안녕하세요. 원주가 낳은 가수, 원주를 대표하는 가수 나여정입니다. 제 노래 맞다 맞아와 함께 멋진 원주 여행 한번 떠나보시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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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찾던 그 사람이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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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찾던 그 사람이야.
원주시 행구동. 음악소리 가득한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을 하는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분 원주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아주 왕성한 활동을 펼쳤던 그런 분이라고 해요. 아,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법한 그런 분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안쪽에서 뭔가 아주 신나는 음악 소리가 들리거든요. 어떤 분인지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흥겨운 음악에 맞춰 드럼 연습이 한창인 주인공. 언뜻 보기엔 평범한 주부 같지만 스틱을 잡은 손끝과 눈빛하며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는 모습까지 어느 것 하나 결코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자세히 보니 굉장히 낯이 익은 얼굴인데요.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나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드럼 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세요.
<laughs>
듣기만 해도 저는 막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은데 드럼 연주가 맞으시죠?
네. 아, 예전에 밴드에서 드럼을 좀 많이 쳤죠?
밴드 활동을 하셨어요?
네네네.
어떤 밴드예요?
락패밀리라고 아세요? 락패밀리. 네, 주부 그룹 사운드 락패밀리요.
아! 락패밀리 알죠? 그 아줌마 락그룹으로 전국에서 진짜 유명했었잖아요.
네. 네네.
그러고 보니까 낯이 익네요. 어, 맞다, 맞아.
맞다, 맞아. 제 노래인데.
아!
<laughs>
<laughs>
락패밀리 기억하시나요? 원주 출신의 7인조 아줌마 밴드로 전국적으로 활동하며 아줌마들의 넘치는 끼와 열정을 소개했었던 팀이었죠.
네, 아줌마 밴드 락패밀리. 그 밴드의 리더이자 또 드러머로 활동을 하셨던 거잖아요.
네네.
제가 소문으로 듣기에는 한창 활동하실 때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했다고 들었거든요. 어느 정도셨어요?
저희가 공연도 일주일이 멀다 하고 뭐 두 번도 있고 세 번도 있고 굉장히 바쁘게 보냈고요. 또 2007년도에는 광고 모델로도 활동을 했어요. 광고 모델로 나가다 보니까 전국에서 각지에서 초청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정말 주부로서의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생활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뒤돌아봤을 때는 지금 정말 멋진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인기도 많고 활동도 정말 바쁘게 하셨는데 지금은 또 락패밀리 활동을 안 하고 계시잖아요. 그 활동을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오랫동안 드럼을 치다 보니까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힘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런 또 앉아서 이것만 하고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건강이 많이 안 좋아져서 또 못하게 된 계기가 됐고, 또 그 계기로 인해서 저는 또 공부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다시 학교에 가서 실용음악 공부를 하게 됐어요.
음악에 대한 갈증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망으로 그녀는 지난해 3월부터 모 사이버대학 실용음악과에 입학해 본격적인 음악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명 신명옥에서 나여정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꿈에 그리던 가수 데뷔를 하게 되죠. 그녀는 음반에 수록된 곡들 대부분을 직접 작사할 정도로 열정도 만수르. 이 곡 역시 여정 씨가 원주시 홍보위원으로 활동하며 지역을 위해 만든 곡입니다.
댄싱 카니발에서 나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그대 내 심장에 콕 박혀 움직이질 않아요.
연습 후 어디론가 외출 준비를 하는 여정 씨. 일주일에 2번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꼭 들르는 곳이 있는데요.
복제, 그다음에
바로 여기 춘천 소양정입니다.
맹도를 줄여 포도를 줄여 귤려 사탕을 해와 당을 줄여
여정 씨는 건강을 회복하고 음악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판소리 명창 소지영 선생님과의 만남은 그녀의 노래 인생의 또 다른 출발점이 됐죠. 대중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성장하기 위해 그녀는 기존의 발성법을 지우고 지금의 발성법을 다시 익혔습니다. 7명이 함께했던 무대 위에 당당히 홀로 서기 위해서 몇 배는 길고 튼튼한 뿌리를 내려야 했기 때문이죠.
복없어 방정.
아니, 그런데 선생님께 신명옥 선생님은 어떤 제자예요?
첫째 1번이 성실, 그 다음에 부모님이 주신 그 타고난 음악성, 그거에 처음에 왔는데 진짜 아우 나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음악성을 타고났어요. 그리고 그 원주에서 춘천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저하고 같이 오라면 그냥 달려오는 거. 그러면 그럴 때마다 마음이 느끼는 게 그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좀 될 것 같다 이런 칭찬해주고 싶어요.
동해에 번쩍 서해에 번쩍 그녀의 하루는 홍길동이 따로 없습니다. 여정 씨는 일주일에 한 번 서울 녹음실에 올라가 노래 연습을 하는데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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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대중에게 노래 잘하는 가수로 인정받기 위해선 배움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녹음과 듣기를 반복하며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넘치는 부분은 다듬으며 끊임없이 자신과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눈 맞춤도 못했지.
그런 그녀의 성실함을 진즉에 알아봤던 작곡가 김홍재 씨, 여정 씨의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한 번 두 번 자꾸 보니 자나 깨나 보고 싶네. 믿음직한 그 사람 내 마음을 훔쳐갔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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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찾던 그 사람이야. 이 사람이 내 사랑이야.
제가 처음에 나여정 씨 만났을 때 과연 노래를 할 수 있을까 걱정될 정도의 그 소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한 그 음역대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소리를 제가 발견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제가 이제 제안을 했었고, 음반을 준비하는 과정 동안에 상당히 많이 힘든 과정을 많이 겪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고 또 판소리 공부도 하고 하면서 지금 음반까지 냈는데, 이제 지금 이 정도는 시작 단계라고 저는 봐지고요. 앞으로 여러 가지 노래도 접하고 공연을 통해서라도 아마 실력이 많이 향상될 수 있고, 대한민국에서도 인류까지는 제가 아직은 장담 못하겠지만 충분히 큰 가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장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밴드 활동을 하시면서도 늘 음악과 함께 하셨지만 이렇게 드러머에서 가수가 되셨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뭔가 느낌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함께 했을 땐 또 함께해서 좋은 점이 상당히 많았고요. 또 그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어렸을 때 꿈이 원래 가수였어요. 근데 가수였는데 지금 좀 늦은 나이지만 돌고 돌고 이렇게 돌아서 지금에 와서 제가 이렇게 가수로서 음반을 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합니다.
댄싱 카니발에서 화려한 조명 아래서 끝없이 펼쳐질 우리의 꿈 만들어가요.
제가 오늘 선생님과 하루를 함께 하면서 와, 정말 이 음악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구나 하는 걸 느꼈거든요.
네.
앞으로의 계획과 바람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정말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고 성장해서 정말 훌륭한 실력 있는 가수가 되고 싶고요. 정말 욕심일지 모르겠지만 꿈은 정말 실력 있는, 네, 대한민국에 진짜 내노라는 가수가 됐으면 좋겠는데 욕심이겠지만 그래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엔 무뚝뚝 쌀쌀맞게
어릴 적 꿈이 돌고 돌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대중에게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오늘도 한 발 전진 중인 트로트 새내기 나여정 씨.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새로운 여정을 기대하며 나여정 씨의 빛나는 꿈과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믿음직한 그 사람 내 마음을 훔쳐갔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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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찾던 그 사람이야.